그 집 이야기. 글을 쓴 존 패트릭 루이스는 경제학 교수로 일하다가 작가의 길로 들어섰다. 미국의 어린이 문학 작가이며 육십여 권이 넘는 그림책에 글을 썼다. 그를 쓴 그림책으로 꿍얼꿍얼, 마지막 휴양지, 갈릴레오의 우주, 검은 고양이 뼈 등이 있다. 그림을 그린 로베르토 인노첸티는 독학으로 그림을 배웠다. 호두깎이 인형, 백장미, 에리카 이야기, 피노키오의 모험, 마지막 휴양지 등을 펴낸 세계적인 그림책 작가이다. 줄거리. 나의 현관 상방 돌에는 천육백오십육이라는 숫자가 새겨져 있다. 페스트가 창궐한 해 내가 세워졌다. 나는 가족이 번성하고 나무가 쓰러지는 것을 보았다. 웃음소리를 들었고 총소리도 들었다. 나는 버려졌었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무렵 나는 새로운 삶을 얻었다. 오래된 언덕 위에서 겪은 이십 세기, 백 년의 기록이다. 천구백 년 마침내 아이들이 나를 찾아냈으니 나는 이제 버려진 집이 아니다. 천구백일 년 언덕에 역병이 돌고 버려진 채로 있던 나에게 비로소 사람들의 손길이 닿기 시작했다. 천구백십오 년 언덕집 아가씨는 아랫마을 벽돌장이 청년의 손을 꼭 잡는다. 혼례를 치르는 동안 삶은 잠시 숨을 멈춘다. 천구백십팔 년 아내에서 과부로 깊은 슬픔에 잠긴 젊은 부인. 순수했던 시절은 얼마나 아름다웠던가, 얼마나 짧았던가. 천구백사십이 년 참혹하여라. 전쟁의 불길이 내 얼굴을 비친다. 나는 고통을 참고 또 참아내던 가난한 사람들의 마지막 피난처다. 천구백사십사 년 용감하게 싸우다 총을 내려놓은 농민 출신 유격대원들의 마음. 천구백오십팔 년 어머니는 우유를 붓고 우울한 마음을 젓는다. 이사가는 아들네가 꾸린 가방들 속에 지난날의 모든 흔적이 들어있으니. 천구백육십칠 년 지금 작별의 비가 내 몸을 적신다. 여주인이 죽은 날은 나도 죽은 날. 조용히 애도의 종이 울린다. 천구백칠십삼 년 나는 집이지만 누구에게도 집이 되지 못하니 내 운명의 여행길이 끝나가는구나. 천구백구십삼 년 스무 해가 지나 곰팡이가 내 주인이 되고 고독이 나를 사로잡는구나. 내 몸에 붙은 돌조각들이 떨어져 사라진다. 천구백구십구 년 새 것이 꼭 좋은 건 아니라는 옛말은 어디로 갔을까. 하지만 나는 언제까지나 변함없이 나를 찾는 햇살과 빗물을 온몸으로 느끼며 살아갈 것이다. 의미를 찾는 질문. 삶의 역사를 품은 집. 천육백오십육 년 페스트가 돌던 해 농촌 언덕 위에 집이 세워졌다. 그 집 이야기다. 사람들에게 버려졌던 집은 이십 세기 시작부터 백 년 동안 사람들과 생사고락을 함께했다.
두 차례의 세계대전이 있었던 이십 세기, 혼인을 했던 언덕집 아가씨는 전쟁으로 과부가 되었다. 세월이 지나 아이들은 성인이 되어 집을 떠났다. 시간이 흐르고 여주인이 죽은 날, 집은 자신 역시 죽은 날이라고 말한다. 돌조각들이 떨어지고 현대식으로 지은 새로운 집이 세워졌다. 세계적인 그림책 작가인 로베르토 인노첸티의 그림들은 역사를 담고 있다. 천구백일 년 양동이가 놓인 우물은 천구백십오 년 두레박이 설치되었고 천구백이십구 년에는 펌프가 보인다. 책 그 집 이야기는 처음에는 출간되지 못했다고 한다. 파시즘을 다루었다는 이유였다. 천구백삼십육 년 그림에서 파시즘 문장을 볼 수 있다. 구석구석 꼼꼼하게 그림을 살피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찾아가는 것이 무척 재미있다. 이십 세기 세계사를 훑는 자료가 될 수 있다. 우리나라의 주택 수명은 평균 이십칠 년이라고 한다. 영국이 백이십팔 년이고 독일이 백이십일 년인 것을 비교해보면 너무 짧다. 멀쩡한 건물도 부수고 고층 건물을 세운다. 삼십 년 정도 지나면 방치와 재건축의 악순환이 되풀이된다. 동네에 대한 자부심이나 책임감, 애정 같은 것은 없다. 자본의 논리만이 우선할 뿐이다. 오래된 집에 삶의 역사가 녹아있다. 한 사람이 태어나고 자라고 결혼을 한다. 세상과 싸우기도 하고 병이 들고 죽음을 맞는다. 가족이 살아온 역사를 함께 했다면 그 주택은 사람을 품는 마음이 있는 게 아닐까? 정확히 읽기. 책에 있는 사실을 찾아보세요. 상방돌의 천육백오십육이란 숫자는 무엇을 뜻하나요? 중세 유럽을 뒤덮은 페스트는 무엇을 말하나요? 천구백 년 그림에서 어떤 동물들을 볼 수 있나요? 천구백일 년 버려진 집을 찾은 가족들은 무슨 일을 하고 있나요? 천구백십오 년 집의 모습이 달라졌습니다. 이전과 어떻게 달라졌나요? 달라진 이유도 생각해 보세요. 천구백십육 년 전원의 봄 향기에 취한 언덕이 무엇으로 답례를 했나요? 그 집이 자신의 운명이 끝나가는 이유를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천구백칠십삼 년 현관 상돌의 천육백오십육이란 숫자가 다시 보이게 된 까닭은 무엇인가요? 천구백구십구 년 현대식으로 지은 집이 보입니다. 이전 집과 같은 점이 무엇일까요? 깊이 읽기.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그 집은 스스로 자신이 겪은 이십 세기 백 년의 기록이라고 말했습니다. 집이 어떻게 기록이 될 수 있을까요? 천구백십오 년 결혼식이 열리고 있습니다. 당시의 결혼식은 요즘 결혼식과 어떻게 다른가요? 아내가 과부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 집이 가난한 사람들의 마지막 피난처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천구백오십팔 년 어머니는 우유를 붓고 우울한 마음을 저으며 그날 오후를 다 보낸다. 그날은 어떤 날이기에 우울한 마음일까요?
왜 그 집은 여주인이 죽은 날은 자신도 죽은 날이라고 했을까요? 새 것이 꼭 좋은 것은 아닌가요? 그런 예를 들 수 있나요? 그 집은 자신을 찾는 햇살과 빗물을 온몸으로 느끼며 살아갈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 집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많은 노인들은 자신들이 살던 집에서 생을 마감하길 원합니다. 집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일까요? 오래된 집에서 삶의 역사를 봅니다. 집이라는 특별한 공간에 대해 탐구해 봅니다.